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엘카코리아 채용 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계 화장품은 브랜드 이름은 익숙하지만 정작 회사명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코스메틱 브랜드를 희망한다면 그 기업도 당연히 알아둬야 합니다. 갈색 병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바로 에스티로더입니다. 에스티로더 컴퍼니즈는 1946년 에스티로더 여사와 남편 조셉 로더가 설립했는데요. 현재는 29개의 브랜드로 150개국 42,000여 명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엘카코리아는 바로 세계적인 코스메틱 기업이자 프레스티지 화장품 업계의 글로벌 리더인 에스티로더 컴퍼니즈의 한국 지사로 1991년 설립되었습니다. 회사명이 본사와 다른 점이 의아하게 여겨지는 이유는 엘카는 에스티로더와 크리니크 그리고 아라미스의 각 이름에서 따온 명칭으로 엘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명품 화장품 시장을 주도하며 현재 14개의 브랜드를 한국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티로더 컴퍼니즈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최상의 것을 주고 우리가 하는 모든 것에서 최고가 된다라는 기업 미션을 따라 지속적으로 제품 개발에 힘써오기도 했습니다. 2011년에는 중국 상하이에서 R&D 센터인 유아시안 이노베이션 센터를 설립하여 한국 및 중국 등 아시아인들의 특성에 맞는 제품 개발에 돌입하기도 했습니다. 전세계 다양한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소비자가 원하는 브랜드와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엘카코리아는 또한 지속적으로 불타는 열정과 스타일, 그리고 최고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최고의 직원들과 함께하면서 직원들을 개발하고 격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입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엘카코리아 채용은 국내 홈페이지를 통해 매장직 부문과 인턴십 및 기타 사무직 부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스티로더 해외 홈페이지를 통해 사무직 정규직 부문 채용 정보를 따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엘카코리아 매장직 입사 지원서와 자기소개서인데요. 기본적인 신상 정보와 함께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면 특별한 요건 없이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인턴십의 경우 매 여름마다 오픈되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에스티로더 목표를 하고 있는 취준생이라면 차근차근 준비해서 도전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한 특이하게도 외국계 기업 채용 공고인데도 불구하고 영어 커뮤니케이션과 관련한 특별한 언급이 없습니다. 이와 관련한 정보들이 궁금하다면 다수의 입사자를 배출한 레쥬메이크의 컨설팅을 바탕으로 엘카코리아에 딱 맞는 인재로 거듭나 보세요.